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리액트의 컴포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포넌트는 HTML 요소를 반환하는 함수와 같습니다. 컴포넌트는 독립적인 재사용 가능한 코드 조각입니다. 자바스크립트 함수와 동일한 목적을 수행하지만 독립적으로 작동하여 에이치티엠엘을 반환합니다. 컴포넌트에는 클래스 컴포넌트와 함수 컴포넌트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리액트 십육 점 팔 버전 이후 hooks가 도입되면서 클래스형 컴포넌트 대부분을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형태가 바로 어, 함수 컴포넌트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함수 컴포넌트만 알아볼 어, 계획입니다. 자, main 점 jsx 내부 내, 내용들을 모두 지우고 자, 새롭게 타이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root. 자, 이렇게 해서 함수 컴포넌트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어서 렌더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get element by id로 root를 찾는 거죠. 바로 이 div 요소를 찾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npm run dev 해서 서버가 떠, 떠 있지 않으면 이와 같이 해서 서버를 띄우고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은 자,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인수는 속성을 나타내는 props로 컴포넌트에 전달될 수가 있습니다. props, 소품이라는 뜻이기도 하죠. props. 자, 여기다가 props라고 인수 설정을 하고 props 점 일단 컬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컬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flower 여기에다가 속성 값으로 빨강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와 같이 그 위치에 빨강이라고 출력이 되는 거죠. props를 통해서 컴포넌트에 인자를 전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컴포넌트 안에 component를 넣는 방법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component를 하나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움직이는 게 신경 쓰이시면 컨트롤 C 눌러서 서버를 종료하셔도 되겠죠. 자, 여기다가 컴포넌트 안에 component를 배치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하고 다시 npm run dev에서 서버를 띄우고 보면은 자, 아직은 안 됐죠. 여기서 지금 flower를 불러오고 있는데 이번엔 가든을 불러올게요. 자, 가든을 불러오고 가든에서 다시 flower component를 호출하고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garden component 내용이 출력되고 그 안에 삽입된 어, flower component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자, 이와 같이 garden component에서 flower component를 사용을 할 수 있죠. 그리고 component를 반복해서 렌더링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일견 쓸모 없어 보일지 모르겠지만 인수를 사용하여 컴포, 컴포넌트 내부 내용을 변경을 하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하면 되겠죠. 자, 플러, flower에 props 인자를 넣고 저는 이렇게 해두고요. 자, 이 flower 안에다가 속성으로 컬러를 전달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겠습니다. 자, 리액트는 코드 재사용 목적으로 어, 사용을 하는 이유가 큰데요. 따라서 component를 별도의 파일로 분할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지금은 main 점 jsx에 다 모두 넣고 있는데 요거를 갖다가 component를 어, 단위로 파일로 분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rc 폴더 밑에 새 파일로 flower flower er 점 jsx flower 써주고요. .jsx 첫 자는 대문자로 반드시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이건 규칙입니다. 반드시 이렇게 지켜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 안에다가 이렇게 flower를 옮겨주는 거죠. 옮겨주고 props는 일단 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하나 해줘야 될 게 뭐냐면은 export default flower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요거를 수출을 한다는 거죠. 수출을 하고 이쪽에선 import로 받고, 수출을 하면 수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던지고 받고. 자, 여기다가 음, 해당 음, flower component를 사용을 하려면은 import를 해주셔야 됩니다. flower로 받겠다. Flower를 받겠다. 이렇게 해서 같은 src 폴더에 있으니까 점 슬래시로 해서 flower jsx 해서 import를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은 이렇게 바로 가져다 쓰면은 마치 이 flower가 요 main 점 jsx에 선언이 되어 있는 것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컴포넌트 jsx 어, <clears throat> 리액트의 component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